네, 안녕하십니까. AI커뮤니케이터 백남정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프롬프트에 대해서 한번 계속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것도 있지만, 제가 저번 앞에 강의에서 프롬프트에 대해서 개선하고 이런 부분들 얘기도 했지만, 지금 그래도 프롬프트라는 게 사실 만드는 게 쉽진 않아요. 쉽진 않아서 프롬프트를 만드는 거를 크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서 도와주는 게 있고, 그게 아니고 또 GPT에서도 다시 그 S에서도 다시 프롬프트를 도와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사고 파는 사이트도 있지만 이제 GPTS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의 GPT 프롬프트를 도와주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어 좋을까 싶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GPTS 들어오셨죠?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프롬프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부동산 매칭 마스터 이런 것도 써봤는데 프롬프트가 되게 쓸 것들이 많고요. 거기에서 프롬프트라고 치시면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써볼게요. 프롬프트 생성기라든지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 이런 부분도 있어요. 감자나라님이 만드신 거고요. 프롬프트를 어떻게 만들어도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써주시면, 이것도 결국에는 저희가 많이 쓰이고 있는 부분들을 내부적으로 그걸 하셨겠죠. 이런 것들도 내부적으로 no coding tool을 하거나 직접 아니면 만들으셔도 되겠죠. 뭐 나는 뭐 저는 강의를 위해서 그래서 다양한 프롬프트 예시가 필요합니다. 예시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산업에 적용할 4줄 이상의 샘플 프롬프트를 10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한번 쳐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근데 이것도 이제 제가 던지는 이런 거죠. 제가 던지는 질문에다가 미리 만들어둔 질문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만들겠죠. 저는 이제 강의용 샘플이고, 여러분들도 업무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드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하시잖아요. 그럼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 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지금 괄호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한 거죠. 이렇게 해서 바꾸면 된다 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게 프롬프트에 아마 그렇게 이제 만들어 두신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걸 쓰시면 되는 거죠. Step by step by 기법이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거죠. Step by step을 만들고 이런 부분들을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잘 만드시면 좋은데 못 만드시겠으면 이런 GPT에서 가서, 제가 지금 다 본 건 아니고 하나 대표적인 하나 봤어요. 그런 것들을 이용하셔가지고 프롬프트를 만드시면 더 좋습니다.
근데 프롬프트는 계속 컴퓨터랑 대화하는 건데, 컴퓨터는 결국에 사람이 하는 명령만 익숙하기 때문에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A와 B가 대화하면 그렇게 해야 하잖아요. 아 하면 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컴퓨터는 그게 아니잖아요. 이 아가 뭐고 어가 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으면 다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구체적으로 하나씩 적어주셔야 돼요. 지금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를 보면 좋겠죠. 저는 이제 아까 보면서 6번, 7번을 조합하면 좋겠다. 아니면 1번, 2번을 조합하면 좋겠다. 이렇게 최신 이 강의 준비랑 콘텐츠 조합, 마케팅 전략을 step by step으로 어떤 걸 얘기하고 step by step이 두 가지 돼 있잖아요. 이게 두 가지를 섞어서 하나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이거를 내가 지금 핀테크 업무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필요한 그걸 만들어 줘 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게 좋아요. 이게 강의 이제 이분들도 결국에는 이제 수익을 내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고, 그거 말고도 또 다른 또 GPTs를 한번 볼까요? 생성을 직접 하셔도 돼요. 이런 프롬프트를 만드는 그를 보셔도 되는데 굳이 아니면 GPTs를 생성을 하셔가지고 나만의 프롬프트를 개선하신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하는 것도 방법이죠. 그렇죠? 아니면 프롬프트 생성기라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데 가셔서 또 직접 만들어 달라고 하셔도 되고, 프롬프트를 여러분들이 이제 GPTs를 많이 활용하시면 GPTs에 많은 것들이 있어요. 최근에 제가 오늘 본 거는 오늘 내가 낮에 할 때는 이렇게 되게 딱 맞던데 좋은 게 딱 나왔는데 지금 해보니까 다시 나오지 않아서 제가 아까 낮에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 부동산 투자를 해달라고 하니까 요거는 아까 좀 제대로 안 나왔고, 아파트 매매 가격 분석 요청이라든지 제가 오늘 지금 하려다 보니까 두 가지를 하다 보니까 제 GPTs 유료 버전에 나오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데이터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KB 데이터 여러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KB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이런 것들을 파일을 올려가지고 해달라고 하면 얘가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제가 기본적으로 나와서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요. 우선순위를 또 분석해달라고 해서 이 파일로 할 수 있는서, 그리고 이게 회귀 분석도 한번 해달라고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표현해달라고 하면 얘가 이런 것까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한글이 잘 안 돼가 좀 그렇고요. 2년 동안 가격 변화가 있고 분석 완료됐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시 또 이거를 좀 두 가지를 결합해 가지고 1번, 2번을 합쳐서 아파트를 회귀 분석을 하고 그거를 회귀 분석 가지고 이해를 못하니까 초등학생이 이해할 도록 만들어 달라 그랬고, 가격 분석 변동성이랑 해달라는 거 두 가지를 결합해 가지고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가격 분석이 여기서 여기까지 될 만한 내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5억 마이너스 20%부터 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런 부분들을 노란색 영역에서 얼마나 오르내릴 수 있는지 그 변동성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지금 회귀 분석 돼 있고 추세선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것들이 다 완벽하게 ChatGPT가 다 해석해 주는 건 아닌데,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분석을 하실 때 도움이 되는 건 맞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저는 유료 버전 쓰셔가지고 많은 것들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AI커뮤니케이터 백남정입니다. 고마워요. 좋아요, 구독 부탁, 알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